자, 그 다음 1000번 문제 풀어볼게요. 1부터 9까지의 서로 다른 자연수 4, 5가지에 대해 가지고 A, B, C, D는 각 자리 숫자입니다. 이 표현 보면 알겠죠? 이렇게 5자리 숫자 A, B, C, D 중에서 5의 배수이면서 자릿수의 크기가 이렇게 결정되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먼저 5의 배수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마지막 끝자리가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얘가 반드시 5가 돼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일단은 내가 맞춰야 되는 조건이 C가 D보다 작아야 되고 이 D는 E보다 작아야 돼. 근데 E가 뭐였어? E가 이미 5의 배수이기 때문에 5라고 판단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얘네 둘이 될 수 있는 숫자는 1, 2, 3, 4 중에 하나입니다. 0 없어요. 1부터 9까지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요 쉼표를 기준으로 보면은 C하고 C가 공통으로 있으니까 당연히 C를 기준으로 숫자를 분류하는 게 맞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C가 4일 때, 3일 때, 2일 때, 1일 때 이렇게 쪼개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 그리고 C, B, A도 만족을 해야 돼요. 여기에서 숫자를 아마 한 번씩만 쓴다고 언급이 돼 있을 거야. 여기서 만약에 다섯 자연수에서 서로 다른 자연수고 서로 다른이라고 했으니까 1부터 9까지 숫자를 한 번씩만 써야 한다는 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그럼 첫 번째로 C가 얼마일 때? 네, 얘가 1일 때. 그럼 C가 1이면은 먼저 D부터 결정합시다. 자, D가 될 수 있는 거는 1이 들어갔으니까 2, 3, 4 세 개 중에 하나겠지. 3, C, 1이 될 거고 AB가 될 수 있는 거는 이미 1, 2, 3, 4, 5는 아래쪽에서 가져갔으니까 여기에는 어떤 숫자가 들어가야 돼? C보다 큰 거 들어가야 돼요. 1보다 큰 거. 예를 들면은 2, 3, 4, 5는 쓰였어. 빼야 돼. 그다음 6, 7, 8, 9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숫자 중에서 A, B를 고를 건데 한 번씩만 쓴다고 이미 언급이 돼 있으니까 D에서 고른 2, 3, 4 중에 하나는 쓰면 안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어지는 거 A, B가 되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중에서 두 개 고르면 끝이에요. 고르면 끝인 이유는 뭐냐면은 이미 숫자 비교가 돼 있어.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3하고 4를 골랐어. 그러면은 자동으로 B가 3이고 자동으로 A가 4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가 일부러 순서를 지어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고르면 끝이야. 그래서 몇 개 중에 몇 개 고르면 돼? 6개 중에서 2개 고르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언제일 때야? C가 1일 때 이야기야. C가 1일 때니까 이때의 경우의 수는 3 combination 1하고 6 combination 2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죠? 그 다음 두 번째, C가 얼마일 때? 2일 때. 이번에 C가 2라고 치면은 얘가 2면은 고를 D가 될 수 있는 숫자가 뭐밖에 없어?
3하고 4 둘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A, B를 결정할 건데 A, B라는 건 2보다 커야 되니까 C가 2니까 3부터 들어가겠지. 3, 4, 5 빼고 5는 이미 들어갔으니까 6, 7, 8, 9 중에서 고를 건데 D가 3, 4 중에 하나를 고르잖아. 그러면 그것도 못 쓰겠죠. 3을 골랐다고 치고 빼버릴게요. 그러면은 몇 개 중에 몇 개야? 5개 중에 2개를 고르면 되겠지. 여기까지 가죠. 5개 중에 2개를 고를 거니까 C가 2일 때 나오는 경우의 수는 D가 고르는 거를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어가지고 A, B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하는 이유는 C가 4면은 D가 될 수 있는 숫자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C가 될 수 없겠죠. 그래서 갖다 버리고 C가 얼마일 때? 네, C가 3일 때 그러면 D가 반드시 얼마가 돼야 돼? D가 반드시 4가 돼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돼 있을 때 이제 A, B를 결정해보면은 3, 4 쓰였고 C보다 커야 되니까 2는 못 쓰고 5도 들어갔으니까 남은 숫자 6, 7, 8, 9 되겠지. 이 4개 중에서 몇 개 고른다? 네, 2개 고른다. 4개 중에서 2개 고른다. 요렇게가 만들어지는 숫자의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 그 나오는 거, 요거, 요거, 요거. 이건 한 가지야. 이거 한 가지. 그래서 이거를 다 모여가지고 계산하셔가지고 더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3 곱하기 6 콤비네이션인데 6 콤비네이션 2는 2 곱하기 1분의 6 곱하기 5니까 약분하면 15, 15 곱하기 3이니까 45 더하기 그 다음에 2 곱하기 10이니까 20, 그 다음에 4 콤비네이션 2, 6 더해주게 되면은 65에다가 6을 더하니까 71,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